듀셀도르프에서 출발해서 하이델베르그로 가는 길 도중에 로렐라이 언덕이 있습니다. 그 언덕은 바로 여기 로렐라이를 향해서 가고 있는데 도로도 너무 한가하고 날씨도 끝내주고 오늘 너무 아름답습니다.
고어스하우젠이라는 데가 되게 어려워. 상 고어스하우젠이 로레라이라는 데가. 로렐라이.
아, 그림이다, 그림. 달력 같아.
아닌가?
여기 라인강 캠핑장이래요. 와, 끝내준다. 저 캠핑장 입장료도 있어?
그럼 하루에
여러분, 저 앞에 언덕에 이렇게 줄 쫙 지어서 한 게 바로 와인 농사 짓는 거예요, 지금. 와인 생산하는 거. 쫙 언덕이 있고 햇빛이 있어야 와인 농사가 잘 된대요. 라인강을 끼고 저렇게 언덕에 포도를 재배하는군요. 너무 아름답다. 너무 아름다워.
너무 예쁘죠.
와, 너무 아름다워.
성당. 식당이 못 찾았어.
너무 아름다워요. 아름다워.
호텔 많아요, 호텔. 작은 호텔.
예쁘다. 로렐라이 언덕인데요. 바로 저기 절벽 위에 깃발 꽂아진 데 보이시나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로렐라이 언덕이에요. 옛날부터 전해오는 쓸쓸한 이 말이 가슴 그립게도 끝없이 떠오른다. 가사 모르고요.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일로 가면 로렐라이 들어가는 길이고요.
아, 오랜만이다. 아, 올라갔다 올까? 식당이 없네. 여기 식당 있었는데 옛날에.
자, 로렐라이 언덕 이제 앞으로 이쪽으로 가면 1000m 나왔어요. 앞에 너무 그림 같아. 어떻게 그림이지 뭐야 이게.
파킹장인데
아, 아름답다.
아름답지.
아, 어떡해, 너무 아름다워. 우와, 이것 좀 봐요 여러분. 너무 아름다워요. 이게 뭐야, 말도 안 돼. 어떡해. 아, 어떡해. 어머나. 아, 어떡해. 너무 아름답다. 진짜 아름답다.
다 캠핑카잖아.
이 로렐라이 파킹장이네? 어머,
나 기억나 여기.
여러분, 저희가 그 밑에 와인 강가에서 보던 깃발 기억나세요? 저 앞에 깃발 있죠? 저기 저기 저기. 저희가 여기까지 올라왔어요.
여기 다시 그냥 전설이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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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라인강이 진짜 길고 멋지네요. 저희는 이제 하이델베르그로 갑니다.
보여?
하이델베르그 성이 보여요.
아, 너무 이뻐, 하이델베르.
아, 하이델베르그.
우리 차가 좀 이거 봐.
이런 케이블카 이런 거 타는구나.
케이블카.
이걸 탈 수 있구나. 저희는 지금 차로 성을 올라가고 있어요.
진짜 오랜만이다, 이거. 저 성, 이게 2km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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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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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 입장료 내고 들어갈까?
Morgen. 안녕하세요. 하이델베르그입니다. 여러분, 저희가 이제 어제 밤에 하이델베르그 도착해서 저 하이델베르그 성에 올라갔었는데 오늘은 캠핑카에서 하루 자고 이제 새 아침을 이제 맞이했습니다. 아, 저 다리 유명한 거라는 다리 이름 몰라요? 네. 아침 날씨 너무너무 좋고요. 그림 같은 장면이 펼쳐져요. 와, 저는 진짜 성이 진짜 크다. 우와. 성이 엄청 높은 곳에 있어가지고요. 차로도 한참 올라왔어요. 네. 아름답습니다. 아, 저기서 트램이 쭉쭉쭉쭉 내려오고 트램이 올라가요, 하나.
하나 올라갑니다. 보세요. 버스 맞네, 관광버스. 여기서 내리는 거예요. 좀 있으면 올라가겠다.
오.
올라가는 거 찍어봐.
신나게 신나게 즐겁게. 오, Jesus love you. Jesus love you. 외국 아줌마나 한국 아줌마나 똑같아요. 신나게 신나게 즐겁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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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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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흩어지는 무별 예배 짠짠짠 할렐루야. 신나게 신나게 즐겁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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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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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는 찐터키의 하루 짠짠짠짠짠짠짠짠.
오! 찐터키, 찐터키, 찐터키. 이 하이델베르그 독일 집의 특성은 흰 집과 붉은 지붕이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강가, 응? 강 이름이 뭐지?
네카.
네카르 강 중심으로 집들이 쭉 형성이 되었어요. 그리고 저 앞에 구멍이 7개 뚫어진 저 다리, 저거 유명하고, 우리가 오늘 저기 차 세우고 아까 사진 찍었고.
교육 수준 높고 구텐베르그 얘기 좀 하시죠.
구텐베르그 얘기해 주세요, 나르가.
예, 구텐베르그가 예, 요하네스 구텐베르그의 고향입니다. 하이델베르그가. 그래서 하이델베르그 대학도 유명하고요. 아, 참 여기 도서관도 유명하고, 그래서 처음 인쇄기를 만든, 예, 인쇄 형식으로, 그쵸? 구텐베르그가 다 잘 알려져 있잖아요. 그래서 엄청난 자부심을 갖고 있는 도시입니다.
그래서 교육 수준이 높았구나.
이 성은 사실 40년 전부터 제가 왔는데 항상 공사를 해요. 여기 공사 끝나면 저기 공사 시작하고.
<laughs> 천천히 하는 거지.
예, 뭐,
쉬엄쉬엄.
그리고 입장료 있을 때가 있고 없을 때가 있고. 예. 네, 한국인들이 제일 좋아하는 도시라고 합니다. 여기 알트슈타트를 보면은 참 그 알트슈타트가 2차 대전에 아무 피해가 없었던 유일한 알트슈타트 중 하나입니다. 예, 그 미국 장관이 여기 이제 쳐들어올 때 막판에, 예, 이 도시가 유적지다. 그래서 잘 보관해야지 된다 해서 공격을 거의 안 했어요. 예. 그 덕분에 지금 여기 저희들이 이 많은 이 유적을 볼 수가 있고,
유적을 볼 수 있구나. 아니, 그 2차 대전 때 여기가 독일 중간쯤에 있으니까 다 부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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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독일이랑 미국이랑 전쟁 중에 여기가 중간에 뭐 부셔도 되고 안 부셔도 되고 뭐 여러 가지 선택사항 중에 그 미국 그 장관이 아, 여기는 부시지 말자 그냥 하고 남겨뒀구나.
예, 그리고 여기는 또 산업 도시가 아니어서 공장이 별로 없어서, 예, 그것도 좀 장점이었죠. 예, 무기 생산 산업이 있는 데는 뭐 다 폭발했었는데, 여기 갖고, 그래서 이 알트슈타트가 너무 아름다워요. 아, 이게 낮에 볼 때도 그렇고 밤에 볼 때도 그렇고, 예, 그리고 예,
남아있는 거지. 다른 것들은 2차 대전 때 다 폭파시키고 터졌는데 여기만 폭파가 안 되고 보존되었대요.
그대로, 예, 뭐 부분, 네, 손상 없이. 뭐 저희 나라에서 그 맥주를 좋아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도 뭐 맥주가 유명한데 뭐. Guten Morgen.
Guten Morgen.
Wir sind auf Schloss Heidelberg. Unten sehen wir die Altstadt und Neckar. Die wunderschöne Altstadt von Heidelberg.
오. 안녕.
Super Wetter.
네. <laughs> 하이델베르그 성. 저 안에 들어가야 되는데요. 9유로 입장료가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어제 밤에 여기에 하이델베르그 10시에 도착을 해가지고 밤에 한번 싹 돌았고요. <laughs> 사전답사용으로. 그리고 오늘 아침 먹고 산책 겸 다시 올라왔고요. 지금 다시 슈투트가르트 근처에 저희 그 카라반 살롱 이후에 미팅이 하나가 잡혔어요. 그래서 글로 긴급 출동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원래 요 안에 있는 거 쫙 둘러보기로 했는데 바빠가지고 저희 이제 출발을 해야 돼요. 그래서 1시간 거리에 있는 곳에 네, 캠핑카 회사 미팅으로 출발을 하겠습니다. 뭐 또 찐터키가 자주 온다고 했으니까 이번에는 제가 넘어가지고 <laughs> 네, 또 자주 올 거니까. 근데 이게 사람이 살면서 다음에 와야지, 다음에 와야지 그 기회가 언제 올지 모르거든요. 저도 비행을 오래 했지만 그 도시 또 가야지, 또 가야지 갈 것 같은데 못 가는 곳이 있거든요. 그래서 참 인생이 그렇다. 그렇죠. 그러니까 현재를 즐겨야 되고 현재 처음이자 마지막인 것처럼 내가 오늘 여기를 다시 안 올 것처럼 마음껏 누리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다음에 또 오겠지 하면 또 언제 또 오겠지 몰라요. 기약이 없어요. 그냥 그런 바램과 소망을 가지고 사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도 요번 2023년 düsseldorf 카라반 살롱 이후로 좋은 결과들이 많아서 우리 찐터키가 이제 카라반으로 독일에 진출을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다행이죠. 사람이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한다는 거는 거의 소망 이후로 비전을 이루는 일이기 때문에 오랜 시간이 걸리기도 하고 자기가 진짜 좋아하는 거를 찾기까지는 진짜 시간이 걸리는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여기 방금 와서 좋은 구경을 하고 이제 출발을 하는데요. 아, 진짜 우선은 날씨가 너무 좋아. 날씨가. 바람, 공기가 너무 아름답고요. 제 얼굴 때깔이 틀려요. <laughs> 그리고 원하는 일을 이루기 위해서는 끝없는 도전 정신과 포기하지 않는 마음, 그리고 상황에 굴하지 않는 내 자신감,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는 걸 이번에 찐터키를 통해서 조금 저도 느낀 게 많아요. 여러 가지 시도를 했죠. 우리 찐터키가 독일에서 학창시절을 보내고 터키에서도 직장 생활을 하고 이렇게 지내면서 계속 캠핑카에 관련된 일을 되게 하고 싶어 했었거든요. <laughs> 그런데 그때 우리 찐터키는 좋은 파트너와 일할 수 있는 그 자기만의 그 중요 필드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제가 옆에서 뒤에서 계속 지켜본 바로는 포기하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처음엔 좋은 기회인 것 같다가 나중에는 뒤집어지는, 엎어지는 경우도 있었고, 그리고 또다시 새 마음, 새 힘으로 또다시 도전해서 자기가 원하는 거를 또 일을 해내고, 그 정성을 다하는 거에 같아요. 정성이다. 정성이네요. 성실함으로 그냥 쭉 밀고 나가는 거죠. 그러다 보면 분명히 마음 맞고 비전이 맞는 그런 사람들을 만나게 되더라고요. 그러면 또 도전을 하는 거죠. 이제 우리 찐터키가 시동을 부릉부릉 걸고 있고, 이제 한번 저희가 출동을 해보겠습니다. 굉장히 좋은 아침이고요. 신나게 오늘 하루도 보내보겠습니다. 찐터키,
하루 찐터키의 하루, 찐터키의 하루, 찐터키 in Germany.
찐터키의 하루, 찐터키의 하루, 찐터키의 하루 in Germany. 찐터키의 하루, 찐터키의 하루.